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미국 대선에서 가장 이 개꿀 같은 이득을 얻은 장본인, 바로 테슬라를 대표하는 일론 머스크죠. 정말 뭐 몰빵의 정석이 무엇인지를 뭐 몸소 보여준 샘플링. 삼백칠십칠조라는 뭐 이건 뭐 세대를 이어서 돈을 세도 끝이 없을 것 같은 삼백칠십칠조. 엄청난 현금을 쌓아놓은 세계 일 위 부자다운 면모가 역시 뭐 리스크를 완전히 수익으로 돌려버리는 이 천부적인 촉이 있다는 것을 고스란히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줬죠. 그냥 테슬라가 테슬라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본인이 입증을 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본능적인 감이 무엇인지를 가장 뭐 공격적으로 보여준 장본인이었는데, 역시 뭐 개꿀이라는 건 공짜가 없다라는 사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선거에 투입한 돈이 바로 이 천팔백억 정도가 넘어버립니다. 하기야 뭐 자기 자산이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돈이지만 그래도 뭐 말이 이천억에 가까운 돈이지, 만약 트럼프가 당선되지 못했다면 그냥 이천억 가까이 되는 돈은 공중에서 분해가 됐을 겁니다. 미국 대선 최대 승자는 머스크라는 말이 나돌 정도로 이미 대선 이후에 그의 뭐 테슬라 시총은 일조 달러를 돌파를 하고 있고요. 이 양반이 참 얼마나 정치적 스탠스도 탭댄스를 지금 추고 있는지 은근히 정치적 속성이 강한 사람인 걸 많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그냥 세계 최고 부자로만 머물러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본격적인 정치 행보도 같이 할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이 드는 건, 최근에 그가 트위터를 통해서 거침없는 정치적 본색을 드러내는데 뭐 홍콩 영화 영웅 본색이 다 울고 갈 정도야. 트위터에서 연방 상원의원 마이클 리가 연준이 이 대통령의 지휘를 받아야 한다는 문장을 올리자마자 뭐 바로 일론 머스크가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라는 댓글을 뭐 빛의 속도로 달았죠. 참 뭐 명랑운동회 같은 느낌도 들고 다른 한편으로 날카롭게 정치적이다. 그냥 뭐 거의 빛의 속도로 앞으로 미국 기준금리가 확실한 트럼프의 경제 노선과 같이 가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는 것도 이게 앞으로의 금리 상황이 안개 속이라 결코 뭐 낙관할 수 없는 상황으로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최근에 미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이 트럼프 당선자가 파월을 향해서 You fire, 당신 해고야 라고 말해도 파월은 끝까지 버티겠다는 말을 아주 단호하게 잘라서 말을 했죠. 사퇴 요구에도 꿈쩍도 하지 않고 거부하겠다라는 의사를 표명을 했습니다. 국물도 없다라는 말에 굴하지 않겠다라는 얘기고, 흔들림 없이 상황에 따른 기준금리 방향을 정하겠다는 얘기죠. 실제적으로 연준 의장에 대한 이 대통령의 해임 권한은 미국에 없습니다. 그러나 역시 신임 여부에 따라서 입지라는 게 줄고 늘고 하는 것처럼 고무줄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 기준금리 방향이 상당히 팽팽한 줄다리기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어차피 트럼프는 시장금리가 내려가야 한다는 입장도 고수하고 있지만 뭐 상대적으로 지금 미국 물가 지표가 그리 녹록치 않은 상황에서 무작정 기준금리를 내렸다가는 경을 칠 수 있는 엄청난 금리 충격이 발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서 당분간 연준은 트럼프가 헬리콥터에서 달러를 대량으로 뿌리는 엄청난 유동성의 확대가 진행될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금리 고삐는 단단하게 쥐고 있을 겁니다. 이 텍사스 로데오 경기처럼 십이월 들어서면서 미국 물가 지표가 상당 부분 상승 방향으로 궤적을 틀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아서 기준금리를 움직이기가 정말 빡빡하게 돌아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트럼프 역시도 원칙은 뭐 금리를 대폭 낮춰야 한다는 스탠스지만 뭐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사람 마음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당선자 신분이니까 앞으로 미국 재정적자의 폭도 감안해야 한다면 무작정 뭐 기준금리를 아래로 끌어내리기에도 애매한 상황이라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최근에 연준 매파 위원들 중심으로 금리 인하 폭이 점점 줄어들 것으로 시사하는 말들이 쏟아지고 있죠. 확실히 겉으로 보면 미국 경제 성장과 생산성이 우상향하고 있는 지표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선 그렇게 뭐 무리하게 서둘러서 금리를 내리 찍을 이유가 없는 거죠. 벌목을 해도 정도껏 마구잡이로 도끼질을 하게 되면 하루 종일 찍었던 나무가 반대로 넘어가야지 찍은 사람 쪽으로 넘어가면 그냥 그대로 압사입니다. 압사. 벌목이 아니라 무덤을 파게 되는 행위가 되는 건데, 지금 자칫 기준금리가 잘못 움직이면 온팡 연준이 다 뒤집어 쓰게 될 건 미국 정권이 지금 바뀌는 상황에 있는데 뭐 당연한 수순이 될 수도 있고요. 지금껏 트럼프 당선의 최고 지지층으로 러스트벨트, 그러니까 쇠락한 미국 동부 쪽 산업단지들의 백업이 상당히 컸기 때문에 자칫 기준금리 조정을 잘못했다가 역풍을 맞을 수 있는 위험, 뭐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연준 자체 평가라도 뭐 인플레 상황을 잘 견뎌왔다고는 하지만 실제 미국 마켓 물가 체감도는 뭐 거의 살인적입니다. 그만큼 경제가 녹록치 않다라는 분위기가 만연한 가운데 연준이 금리 방향 잘못 잡게 되면 그냥 고스란히 일론 머스크도 거들었듯이 대통령 정책 방향과 거꾸로 가는 퇴출되어야만 하는 판단 미스 중앙은행으로서 낙인이 찍힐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한 보폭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무엇보다도 지금 미국 국채금리가 장단기 모두 지난주에 뭐 엄청나게 올랐던 스탯을 고스란히 유지하고 있어서 굳이 뭐 연준이 금리 움직이지 않아도 시장금리는 미국 국채금리가 멱살을 딱 잡고 있어가지고 뭐 무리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얘기죠. 이게 가장 연준이 믿는 구석일 겁니다. 어차피 트럼프 정권으로 본격적으로 바뀌게 되면 국채금리는 더욱 뭐 바짝 오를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도 높기 때문인데, 지금 국내 국채 시장금리 뭐 지지부진해서 한국의 국채금리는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은행 주담대 금리가 어느 정도 또 뭐 안정권으로 가지 않겠느냐라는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그러나 이거 지난주 미국 국채금리 상승분 제대로 반영이 안 된 거죠. 전체적으로 처져 있는 한국 국채금리는 이번 주에 다시 본격 반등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고스란히 뭐 미국 국채와 동조화, 그냥 거의 그림자 관계라고 보면 될 정도로 뭐 엄청나게 비슷하게 가는 궤적으로 가고 있는데, 미국 쪽 반응이 확실하면 한국 쪽 뭐 국채는 볼 것도 없이 오름세로 가는 거 당연한 건데, 잠시 잠깐 뭐 반영분이 빠진 것으로 보이고요. 역시 미국 국채금리가 오르면 반대로 국내 증시는 거의 뭐 물을 먹고 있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는 건데, 오늘 아홉 시에 오픈된 코스피 국장은 역시 발을 담그면 안 되는가 라는 그런 마음이 생길 정도로 위기감을 느끼게 하는 지표들이 나오고 있죠. 그렇게 미친 듯이 올랐던 미국 증시와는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그러니 한국장은 호재는 결별하고 악재는 결착하는, 정말 시장의 윈윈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 장세가 지금 코스피입니다. 여전히 이천오백 선에서 수조바닥에 붙은 가재미 눈을 뜨고 있는 거고, 외국인이 오늘도 장 초반에 매도를 치고 있죠. 천육백억 정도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초반 장세로 볼 때 하루 종일 뭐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결국 국채금리의 영향, 그 반대쪽 후폭풍을 맞고 있는 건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한국을 대표하는 빅테크 기업들 역시도 벌써 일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네요. 대체로 모든 종목들이 마이너스로 돌아서고 있죠.
금융 종목들 케이비와 신한 역시도 빠지고 있는데, 일단 은행 수익률은 뭐 역대급 아닙니까? 지금 예금금리 낮추고 대출금리 올리는 예대 마진의 폭이 뭐 최대의 폭으로 벌어질 정도로 연말 성과급도 뭐 두둑하게 기대할 만한 그런 은행주들인데 의외로 빠지네. 결국엔 외국 자본이 한국은행의 부채 건전성에 대해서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잖아. 가계부채가 뭐 엄청나게 폭증을 했으니까. 금융주들이 그러니까 치고 나가는 분위기를 만들질 못하고 있는 겁니다. 주담대, 부동산 쪽 악재가 우회적으로 금융주 쪽으로 치고 반대로 감아서 돌아 들어오는 영향이 아주 크다라는 얘기죠. 게다가 한국 반도체가 트럼프 집권 이후에 뭐 구조 원에 달하는 보조금 한 방에 날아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욱 쪼이게 되는 외국 반도체 기업에 대한 공격적 압력, 앞으로 뭐 반도체 쪽 수익률 육십조가량 그 파이가 줄어들 수 있다는 그런 공포도 깔려 있어서 반도체, 이 차 전지까지도 뭐 죄다 영향을 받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트럼프 집권이 본격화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외국 자본들은 이미 발을 시장에서 슬슬 빼는 형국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죠. 코스닥에서도 이런 분위기가 확장이 되고 있죠. 여전히 뭐 외국인이 여기서도 뭐 빠지고 있고, 이게 지금 한국 금융시장의 가장 큰 위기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기업을 든든하게 할 자금이 금융시장에서 차곡차곡 쌓이지 못하고 빠져나가고 있는 밑빠진 독에 물이 된다는 건 뭐 아무리 지난주 경상수지가 플러스를 찍어도 결국엔 이 지표마저도 삼 분기 지표임에 불과한 거고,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자본이 한국 시장에 고이지 못한다라는 건 앞으로 수출 타격이 상당 부분 국내에 유입되지 못하는 이 자본의 유속이 거침없이 빨라져서 댐 방류하듯이 싹 쏟아져 나가 버린다면 이건 뭐 밖으로 나가는 상품을 팔지 못해서가 아니라 안으로 들어오는 자본이 말라버려 가지고 그 상품을 찍어내지 못하는 기본적인 이 생산력이라는 톱니바퀴가 멈춰서 버릴 수 있는 그런 위기까지 찾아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기본적으로 금융시장에서 조짐을 보이고 있어서 자기 자산의 팔십 퍼센트를 부동산에 쏟아부은 한국 시장, 뭐 엄청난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냥 함수관계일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 당연히 이사철을 맞았던 가을에 들어서도 아파트 매물이 구만 건에 육박할 정도로 쌓이고 있는 겁니다. 적체 속도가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빠르게 늘고 있는 거죠. 결국 금융시장과 똑같이 외국 자본이 돌지 않아서 기업이 흔들릴 수 있는 리스크, 고스란히 부동산 시장도 매수세가 손절을 쳐버린 자금이 돌지 않는 기본적인 사고팔고가 멈춰버린 시장에선 당연히 아파트 매물에만 먼지만 폴폴 쌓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가뜩이나 그래도 뭐 우회적인 정책 대출이 있어서 이 수요들이 그나마 거래량을 트곤 했었는데 국토부가 전격 발표를 했죠. 디딤돌 대출 규제가 십이월 이일부터 그 규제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 예를 들어서 삼억 오천 정도 대출이 가능한 액수가 대략 삼억 이백만 원 정도 줄어서 오천만 원 정도 덜 받게 된다는 얘기죠. 확실한 디딤돌 대출 금액에 대한 축소 상황인데, 이렇게 지금 디딤돌 대출도 규제를 가할 정도로 가계대출 폭이 너무 늘어나는 바람에 국토교통부에서도 전체적인 적용 방안을 마련을 했다가 수도권에만 적용을 하고 나머지 지방에는 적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시중은행 주담대 금리가 오르고 규제가 시행되는 것뿐만 아니라 정책대출까지도 전방위적으로 규제가 맞춤형으로 실시가 된다는 것. 그만큼 앞으로 부동산 시장의 상당 부분 커다란 가격 조정에 따른 부채 문제의 위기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사전에 지금 뭐 미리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시중은행 움직임이고 정책대출까지도 움직인다라는 거. 뭐 이전처럼 집값이 날개를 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날개가 꺾일 수 있는 대조정기가 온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기준금리를 정하는 중앙은행에 대한 무언의 압박을 가하는 일이 이젠 트럼프 시대에선 변수가 상수를 차지하는 엄청난 금융시장과 자산시장의 대변동의 서막이 열리게 되는 것을 은연중에 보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마도 트럼프 트레이드는 향후 한국 아파트 시장의 골격까지 바뀌게 하는 대변화를 자극하는 영향을 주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준비, 대비, 채비, 삼비 철저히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 기준금리의 시대는 이미 저물고 있죠. 시장금리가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분위기 속에서 금융시장의 대변화 속 자산시장, 한국의 부동산 시장 골격을 완전히 뒤바꾸는 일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